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한 아티클에 보니까 스트레스는 소화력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하네요. 소화액은 부교감 신경이 우위일 때, 그러니까 릴렉스한 편안한 상태일 때 가장 많이 배출되어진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함께 있을 때 긴장되거나 분노나 질투 등 네거티브한 감정을 유발하는 사람과 함께 식사하면 소화액이 분비되지 않아서 가급적이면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네요. 그래서 황석영은 그의 책에서 음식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이고 시간에 얹힌 기억들의 촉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밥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식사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게 밥 먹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식객 허영만은 자신의 가장 마지막 식사, 최후의 식사로 평양냉면을 꼽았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사형된 사형수 제임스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의 마지막 식사가 사과 하나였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식사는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최후의 만찬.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만찬 때 사용하신 음식은 무교병 빵과 포도주였죠. 한때 무교병을 재현한다고 맛자를 수입해서 주의 만찬 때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매월 주의 만찬을 행하였거든요. 그 맛자를 이용해서 주의 만찬을 행하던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맛자를 입에 넣은 성도들마다 다 캑캑거리셨거든요. 맛자라고 하는 게 워낙 팍팍하다 보니까 그 작은 포도주 잔으로는 그 답답한 목을 시원하게 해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 맛자가 주의 만찬에 오르지 못하였죠. 그 무교병과 포도주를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 식사 자리에는 우리가 잘 아는 한 사람도 끼어 있었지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식사를 가장 맛없는 음식을 가지고 또한 소화액이 전혀 나올 수 없는 그러한 사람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떡을 가지사 축복하셨습니다. 이 축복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찬양이라고 하는 의미와 행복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또한 잔을 가지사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었다라는 것이고 가장 큰 감사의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어찌 보면 가장 불편한 식사의 시간이었지만 주님은 그 시간을 행복의 시간으로 바꾸신 것입니다. 그 음식은 가룟 유다의 입술과 목을 적시고 맛자보다 더 팍팍하고 굳어져 버린 가룟 유다의 마음까지도 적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주님께서는 그 마지막 식사 시간까지 어리석고 연약한 영혼들이 돌이키고 회복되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닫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 식사 자리를 마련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계신가요? 왕후의 밥 거린의 찬에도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불편하고 어려운 가운데에 말씀 행전이 지속되어지고 있지만 주님께서 베푸신 이 잔치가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을 누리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주님께서 누리신 그 행복과 주님께서 경험하신 그 감사가 오늘 하루 우리가 경험하는 행복이요 감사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친히 베푸신 최후의 만찬을 통하여서 무엇이 진정한 행복이고 또한 무엇이 진정한 감사인지, 누구를 위한 식사의 자리였는지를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행복이 우리 행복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감사가 오늘 하루 우리의 감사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